이야, 살구가 꽃보다 예뻐요. 조롱조롱조롱조롱. 이야, 진짜 노래가 생각나네요. 뭐 이찬원이 부르는 노래 속 이렇게 속에는 뭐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열아홉 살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네 뭐, 뭐 노래가 있던데, 살구꽃이 뭐 피면은 돌아온다. 살구가 다 열어가지고 익었는데, 에, 노래가 살구 노래가 생각나네요. 근데 너무 예쁘네요. 너무 예뻐서 지나갔다가 다시 왔네요. 꽃도 이렇게 예쁘게 노랗게 필 수가 없는데 이렇게 살구가 꽃보다 더 예뻐요. 살구가 꽃보다 더 예뻐. 와, 진짜 예뻐요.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죠? 너무 예뻐서. 이야, 진짜 너무 예뻐요. 아까 다른 곳에서 하나 찍었는 것보다 더 예뻐가지고 너무 예쁜 거를 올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이봐요. 저기도 여기도 다 살구예요. 저기도 살구, 여기도 살구. 뭐, 뭐 살구판이네요, 완전히. 응? 여기도 살구, 저기도 살구. 이거 보세요. 살구, 살구예요. 완전 살구. 와, 이렇게 많이 달린 살구나무는 전 처음 봤어요. 근데 얼른 보면 이게, 이게 살구가 맞긴 한데 어떻게 보면 또 매실처럼. 와, 진짜 많이 열렸네요. 조롱조롱조롱조롱해요. 이야, 기가 차게 많이 열렸어요. 꽃인지 살구인지 구별이 안 가요. 너무 많이 열려가지고. 뭐 어쨌건 예쁘면 됐죠? 네, 너무 예뻐요. 너무 많이 열린 살구. 이렇게 많이 열린 건 처음 봤어요. 이야, 진짜 조롱조롱조롱. 이게 살구, 살구입니다. 이야, 진짜 기가 차게 많이 열렸네요. 너무 많이 열려가지고요. 살구, 살구하고 매실하고 같이 설탕에 절여가 해놓으니까 더 맛있더라고요. 에, 근데 이제 살구를 해놓으면 더 달콤한 맛이 나더라고요. 아, 옛날에 풋살구를 먹으면 배가 아프다고 해가지고, 그 이제 매실을 먹으면 나아져, 나았잖아요. 네, 살구를, 살구잼도 만들어 먹고 그런데 이것도 너무 예뻐요. 구경하시면서 힐링 되시기 바래요. 자, 이게 여러분 요게 꽃처럼 노랗게 보이죠?